오, 여기가 무슨 에스토니아 그 방위군 대학 아카데미 뭐 그런 건가 봐요. 오, 실제 포를 앞에다가 전시해 놓은 것 같아요. 여기부터가 타루트 광장인데 원래 이거 밤에는 빨갛게 불이 들어오거든요. 안 들어왔네. 비루버거. 아, 진짜 온통 다 빵에 햄버거에 밀가루밖에 없네. 놀이터는 우리나라랑 뭐 다를 게 없어요. 놀이기구도 비슷하고. 근데 여기는 이렇게 죽기들이 많이 달려있다. 다른 나라도 그런가? 우리나라는 태극기 그 게양돼 있는 거 별로 못 본 것 같은데. 와, 되게 크죠? 여기 이거 뭐 하나 보다. 이게 무슨 그 키스하는, 아, 입 맞추는 무슨 커플 동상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여기 근처에 대학교 있나 봐요. 대학생들 엄청 많은데? 대학생 부럽다. 내가 대학교 졸업한 게 언제지? 저 앞에 보이는 그 브릿지가 그 뭐 예쁘다고 유명하대요. 비, 비 아무튼 모르겠는데 봤어요, 인터넷에서. 다리 위는 한번 올라가 줘야지. 오, 내리막이 쭉 보이네. 여기 약간 그 카트라이더 다운힐 약간. 어, 근데 왜 여기 건물들이랑 사람들이 왜 다 여기가 왜 대학교 같지? 오, 여기가 타루트 대성당입니다.
되게 큰데, 오, 근데 뭐랄까 다 비어있네. 이 골격들은 되게 큰데, 오, 저 계단 연결돼 있어. 아, 여길로 들어가는 건가 봐요. 근데 아, 이 오픈하는 그 기간이 있나 봐요. 개방하는 기간이. 여기 위로 연결돼 있는데? 아, 여기로 저 위에서 쓰레기 같은 거 버리던 것 같아요. 과학적인데? 근데 되게 크게 해놓고 활용을 잘 안 하네. 다 골격만 있고. 대박. 오, 어, 저기 올라가고 싶은데? 아, 저쪽은 약간 뭐 쓸만, 실제 사용하는 공간은 뭔가 없을 것 같고, 이쪽이 메인인가 보다. 그림을 맞추는 거구나. 네, 바람 때문에 계속 돌아가네.
아, 지금은, 옛날엔 여기가 타루트 대성당이었는데 지금은 여기가 박물관으로 쓰이고 있나 봐요. 높이 비교하는 건가 보다. 얘네들 높이가 뭐 이만큼이고 얘는 제일 작은데 왜 비교를 해놨지? 이게 이제 그 옛날에 대성당일 때 사진인가 봐요. 아, 저기 박물관이라고 써있구나. 오. 아, 티켓 사야 되네. 아, 얼마지? 티켓을 사야 돼서 얼마인지 써있지도 않아. 안 사람도 없어. 어제 그 에스토니아 national museum을 갔다 왔기 때문에 여기는 어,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타루트 대성당이었는데 그 전쟁 때문에 옛날 모습에서 이제 좀 변형이 됐고 현재는 박물관으로 쓰고 있다 정도만 알고 가겠습니다. 근데 안에 사람 없던데? 티켓 뭐 티켓 부스도 없고. 여기가 뭐 키싱 힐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뭐 그, 그렇게 하나 봐요. 약간 느낌은 그 여고괴담에 나오는 그런 장소 같은데? 뭔가 남산타워처럼 뭐 이렇게 졸음 때다. 어, 제가 아까 올라갔던 이게 악마의 다리고 이게 천사의 다리래요.
그림 잘 그리네. 펍이랑 술집들이 지금 되게 일찍부터 열고, 지금 시간 아직 오후 한 시거든요? 되게 일찍부터 열고 낮술을 많이 하네요. 음, 왜 이렇게 황량하네. 지금 여기 콘틸리라는 그 가게에 그 밥을 먹으러 왔는데 다른 사람들 다 앉아있거든요? 근데 지금 저한테 그 점심 준비 중이라고, 그러니까 break time이라고 세 시에 다시 와야 된대요. 근데 그냥 빈 접시 들고 앉아있는 사람들도 있었거든요. 그 사람들까지만 뭐 조리를 들어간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안 된대요. 그래서 점심 먹으러 들어갔다가 다시 나왔습니다. 자, 이제 쇼핑몰을 한번 가보자. 예, 에스토니아 그 드레스인가 봐요. 자, 쇼핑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이름이 카스코? 어, 에스컬레이터 공사 중이어가지고 여기로 못 가는다. 아, 보조 배터리인가 보다. 음, 결제하면은 이렇게 뽑아서 쓰는 건가 보다. 어? 노바디샵 이거 한국에서 있는 거 아닌가? 식료품점이 여기 있네. 마트가. 일단 가기 전에 여기서 한번 장 봐야겠다. 나이키가 있습니다. 신발 한번 보자, 신발. Hi.
약간 우리 그 프리미엄 아울렛 가면 있는 그런 식으로 진열을 해놨네. 어디로 올라가야 돼 그러면? 저쪽으로 가보자. 여기가 그렇게 큰 쇼핑몰은 아닌 것 같아요. 에미넴 아니야? 커튼콜? 영화가 있네. 여기서 티켓 예매하는 것 같아. 지금 상영 중인 영화. 뭐 아는 영화가 하나도 없네. 와, 뭔가 팝콘 컵인가 봐. 오, 여기서 선택해가지고 컵 크기대로 여기서 가는가 봐. 오, 너무 잘 돼 있는데? 그리고 뭐 이런 걸로도 먹을 수 있나 봐. 오, 빙수도 만들어 먹을 수 있어. 와우, 종류 너무 많다. 여기다 이 봉지에다 담아가지고 여기다 무게 재가지고 여기 가격표 나오면 여기 계산대에서 계산하는 건가 봐요. 영화가 너무 잘 돼 있는데? 근데 여기는 이제 이게 끝인가 봐요. 밖에서만 보고 건물이 크길래 한 스타필드까지는 아니어도 뭐 꽤 큰 줄 알았는데 작네. 일단 저녁을 안 먹었기 때문에 네, 케밥, 케밥 먹을 거예요.
Take away?
아, go away.
Okay, okay.
Okay.
Any drinks?
Sorry?
Any drink?
아, no, no.
No, okay.
아, sorry. Can I try here?
Yeah, yeah, sure.
일단 케밥을 medium 사이즈 beef 들어간 걸로 시켰습니다. 어, 역시 음식은 따뜻해야 맛있는 것 같아요.
We don't have cheese pizza there.
Okay, then uh, then uh,
Just the box.
but do you have just falafels as well?
Uh, do you have a falafel like uh,
Uh, yeah, like oh, that's double five.
Mm?
See on nagu äh, ikka maa. Otse pressi kohe, otse kõrva peale.
Nii. See on
Nüüd küll siis oli okei.
Okei. Ma kohe
Mingi libe mingi auto peale, eks ju. Siis ma mõtlesin nagu, et nagu reedel ja siis ma olen nagu wait a minute, ma peaks pühapäeval ka nagu
Siin on me
linnas olema siis pärssida ja siis on nagu mingi.
kuule, hea, me saame ka.
Selle ei
Mul on väga meeldib.
sa ütlesid, et aa, okei, okei.
Ei.
Hey, excuse me. I ordered middle size kebab. Middle size kebab is five point five euro, right?
Yeah.
But this is six point nine euro.
Uh, sorry about that. Maybe just missed mistake.
Can I pay cash? Okay.
It's okay.
Okay.
Sorry for that.
Thank you. 아니, 방금 그 케밥 먹었는데 그 케밥 그 단품으로 medium 사이즈가 오 점 오 유로거든요. 그래서 medium 사이즈로 분명히 주문을 했는데 제가 먹으면서 그 계산한 금액을 보니까 large 사이즈 금액으로 계산을 했더라고요. Large 사이즈가 육 점 구 유로인데 일 점 사 유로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일부러 그런 건지 아니면 실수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어쨌든 large, large 사이즈로 계산을 해가지고 제가 그 점원한테 얘기를 했더니 점원이 다시 미안하다고 돈을 돌려줬어요. 그 돌려받은 게 이 점 오 유로예요. 그러니까 일 점 사 유로를 더 결제했는데 미안하다고 하면서 이 점 오 유로를 더 돌려주더라고요. 이거는 용서해야 되는 부분. 아무튼 돌려받았으니까 눈탱이 안 맞았습니다. 그걸로 그냥 넘어가겠어.